오늘 그럼 채낙영 셰프님은 어떤 소스를 쓰실 겁니까?
소스가 눅진합니다. 치즈가 들어가서 눅진하고요.
약간 크림 맛 나는?
진한 깊은 맛이 있겠어요?
그래, 맞습니다. 크림 맛 나고요.
다.
지금 다진 마늘인가요?
네, 다진 마늘 먼저 넣고요.
됐다. 됐다. 다진 마늘 들어가면은 느끼함 싹 잡아줄
맞아요.
그렇죠.
자, 그다음에 양파.
양파. 아. 양파
적양파네요.
아, 집에 있는 어떤 양파 쓰여도 상관없습니다.
네.
아, 그때 이렇게 아니 말을 막 바꾸는 것 같은데. 정양파 꼭 써야 할 것 같은데.
왜냐면 아까 세비체 할 때 적양파를 쓰고 남았잖아요.
애드립이죠.
아.
그렇기 때문에 사용한 겁니다.
세비체 할 때 정양파가 꼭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.
그렇죠. 왜냐면 색깔이 이쁘잖아요.
거봐, 또 정양파 사러
아무 양파나 상관없는데 색깔 때문에.
그렇죠, 맞습니다. 자, 이렇게 볶아주시다가요.
어머, 예쁘다.
생크림.
자, 여기다 반칙입니다. 진짜 저거 반칙이에요.
생크림이요?
버터에 생크림에.
와, 요즘에 날씨 쌀쌀 난 저 크림 소스가 너무 땡기더라.
우리 김혜영 씨가 좋아하는 스타일인데.
크림
소스. 아는데.
입꼬리가 살짝 이렇게 올라갔어요. 예.
자, 그리고 레몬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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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아, 레몬즙.
레몬. 안심이에요.
레몬이 들어가면 느끼한 맛이 약간 사라져.
물에는 레몬 들어가면은
맞습니다.
저기 임장 미안해요.
진짜.
나 눈 흔들리고 있어요.
아, 저 내 가슴 왜 이렇게 두근두근거리지?
그리고 치즈를 넣을 건데요. 저는 오늘 집에서 가정에서 아주 구하기 쉬운 이 체다 슬라이스 치즈를 준비했습니다.
쉽다.
저거 꼭 남아 있어요.
네, 왜냐면은 이게 사실은 다른 뭐 고르곤졸라라든지 뭐 어려운 치즈들 들어가면 굉장히 맛있습니다.
네.
하지만 여러분들이 하셔야지 이게 의미가 있습니다.
맞아요.
여러분들 할 수 있게 치즈 3장 넣을 겁니다.
이 소스. 나경 셰프님.
네.
이 소스 활용도가 되게 높을 것 같아요.
이 소스만 있으면은 뭐 나초 찍어 먹어도 되고요.
네. 네.
뭐 파스타에도 드셔도 되고요.
빵, 빵, 빵. 바게트 빵.
빵. 그래.
빵에 드셔도 되고요.
마카로니를 넣어서 mac and cheese를 해 먹을 수 있어요.
Mac and cheese 맛있겠다. Mac and cheese 정말 맛있겠다.
여러분.